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칠 장 일 절부터 이 절, 제목은 하늘에 창을 내신들입니다. 아람의 왕 벤하닷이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를 포위했고 그로 인해 성은 굶주리고 말았습니다. 자녀를 삶아 먹을 정도로 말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이스라엘의 왕, 성경은 그의 이름을 밝히고 있지 않지만 그의 이름은 여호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호람은 여인의 이야기를 듣고 뺑 돌았죠. 그래서 이 모든 일의 원인이 엘리사에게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아 징벌이 임했다는 것을 알 수는 없었겠죠. 그것을 알았다면 이런 일 자체가 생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음을 떠나 백성들의 좋은 지도자도 되지 못했습니다. 그가 좋은 왕이었다면 국력을 강하게 만들었을 것이고 백성들의 삶을 튼튼하게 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는 그런 문제들은 외면하고 엘리사 탓만 했던 겁니다. 그는 급히 군사를 보내 엘리사를 붙들라고 했죠. 그럼 자신이 가서 직접 엘리사의 목을 베겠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군사와 왕이 엘리사의 집 앞에 왔습니다. 본문의 흐름상 집 밖에서 왕과 엘리사가 말을 주고받은 것 같습니다. 우매하기 짝이 없었던 여호람은 현재의 모든 상황이 여호와로 말미암았다는 것을 자신의 입으로 말합니다. 그러면서도 여호와만 기다리고 있을 수 없다고 합니다. 무슨 이런 궤변이 다 있습니까? 여호와께로 말미암았다면 여호와께 구해야 했고, 그랬다면 문제는 쉽게 해결되었겠죠. 그러나 여호람은 그럴 생각도 없었고 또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 그를 향해 엘리사가 말합니다. 마치 자기 집을 찾아온 나아만을 향해 집 안에서 요단강에 가서 씻으라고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다라고 말입니다.
육 장 이십오 절을 보면 나귀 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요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이라 했습니다. 다른 것은 놔두더라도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갑이 은 다섯 세겔이라면 말 다 했지 않겠습니까? 그랬는데 하루 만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가 한 세겔에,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에 매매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믿어지겠습니까? 믿어지는 것이 오히려 이상하겠죠. 참고로 스아는 무게 단위로 한 스아는 약 팔 킬로그램에 해당합니다. 비둘기 똥을 돈 주고 사는 것에 비하면 이것은 공짜나 마찬가지겠죠. 믿음이 있는 사람도 믿기 어려운 말을 믿음이 없었던 여호람이나 여호람 곁에 신하들은 어떠했겠습니까? 이런 것을 안 봐도 비디오다 라고 하는 거죠. 여호람을 따라왔던 장관 중에 한 사람이 끼어듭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라고 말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본전이라도 할 텐데 잘난 척 하다가 벌집을 쑤시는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엘리사는 그 양반을 향해 말합니다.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라고 말입니다. 대충 짐작해도 이런 대화를 현장에서 직접 봤다면 장관은 열을 받아서 너 지금 뭐라고 했어? 당장 밖으로 나와. 모가지를 잘라버릴 거야. 라는 식으로 말을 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노라면 이와 비슷한 내용들을 제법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백 세에 아이를 갖게 될 것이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했습니까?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라고 하며 속으로 웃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웃음엔 크게 반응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사라에겐 달랐죠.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하나님은 사라의 웃음엔 질문을 하셨죠. 왜 웃었느냐고 말입니다. 아브라함의 웃음과 사라의 웃음은 그 질이 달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라의 웃음을 따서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하셨죠.
모세는 팔십이나 된 자신을 부르시는 하나님을 향해 다섯 번이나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 못지않게 나이 자랑을 했던 겁니다. 기드온은 양털 시험을 두 번이나 할 정도로 자신의 부족함을 쓰시겠다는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는 아이라 말을 잘 못한다고 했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 말씀이 쉽게 믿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호와께 능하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믿어지는 축복을 믿음의 사람들은 누리고 있는 겁니다. 엘리사는 절대로 불가능해 보이는 현실적 문제가 하루 만에 해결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믿지 못하겠다고 했던 왕의 장관은 이루어지는 것을 보기는 하겠지만 그것을 누리지는 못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보겠지만 누릴 수 없다. 믿음의 역사는 보고 누리는 것입니다. 친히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간증이요 고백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하심은 엘리사 시대나 지금이나 동일한 줄 믿습니다. 그 동일하신 하나님을 지금도 동일하게 믿어 그때의 하나님을 지금의 하나님으로 체험하는 믿음의 주인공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